신하가 삭슬 받으면 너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저축도 하고 그래야지. 이런 데 쓰면 어떡하니?
스승님은 제게 가장 소중한 분이세요. 속세에서는 윗사람에게 효도하는 게 도리라고 들었어요.
아,
리온, 아니 한운, 신하, 무슨 얘기해?
오랜만이구나. 이 몸을 보러 온 것이냐?
무, 물론이지. 한동안 못 봤잖아. 아무리 두터운 우정도 주기적으로 관리가 필요한 법이야. 안 그래? 그리고 방금 맛있는 거라고 하는 소리가 들렸는데 또 무슨 맛있는 거 있어?
페이몬, 방금은 음식 얘기가 아니라 스승님의 가르침을 듣고 있었어. 가게의 젊은 손님들이 부모님을 위해 요즘 유행하는 투어를 신청하더라. 우더름 맞춤 기획이라서 나도 스승님 걸 신청했어. 효도 여행단이라는 곳이야. 여기 홍보 책자.
리월의 산천을 따라 떠나는 절경 여행. 특색 넘치는 호화 객잔부터 현지 최고의 미식까지 전용 객차를 타고 편안하게 즐기세요. 우와, 나도 가보고 싶어지는걸!
우리 선인들은 리월이라는 단어가 없던 시절부터 산천을 누볐거늘 리월에 이 몸이 못 본 경치가 있겠느냐?
이렇게 호화로운 여행이면 틀림없이 비싸겠지?
석 달치 급여는 들더구나. 야, 내게 상의도 않고 계약금부터 덜컥 낸 걸 보면 나를 꼭 여행 보내고 싶은 모양이야.
스승님만 기뻐하시면 제 급여를 전부 써도 상관없어요.
정말이지. 그 마음만으로도 이 스승은 충분하구먼. 그래도 뭐 네가 정 그렇다면야.
알겠어요. 지금 가서 투어 신청을 취소하고 올게요.
에?
스승님 말씀이 맞아요. 제가 너무 충동적이었어요. 그 사장의 말을 듣고 끌리긴 했지만 전 스승님의 의견이 더 중요해요. 당장 가서 취소할게요.
그, 그, 그치만 이미 계약금을 냈잖아.
그, 그래. 모라를 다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는데 왔다 갔다 번거롭지 않겠느냐.
아니에요. 그 사장이 환불된다고 했거든요. 최대한 대화로 해결해 볼게요. 손을 쓰게 되면 더 안 번거로워질 거고요.
그게 무슨... 하, 됐다. 그럼 가거라. 시간도 늦었고 나는 수옥에게 저녁밥을 해주러 가야겠다.
어떡해, 한운 기분이 상했나 봐. 뭐라도 방법을 생각해보자. 저기...
응? 스승님이 화가 나셨다는 뜻이야? 왜? 어, 내가 급여를 아무데나 낭비한 게 아직 언짢으신 건가?
아니야, 신악 너한테 화난 건 아닐 거야. 자책하지 마. 말로는 가기 싫다고 하지만 널 엄청 자랑스러워했어. 방금 대화할 때 입꼬리가 하늘까지 치솟던걸? 기대하던 여행이 갑자기 취소돼서 실망한 게 아닐까?
음. 그럼 예정대로 여행을 가면 실망하지 않으시겠네?
어떻게 생각해, 여행자? 한운만을 위한? 아, 그러니까 한운한테 딱 맞는 전용 코스를 짜겠다는 거지? 좋은 생각이야. 역시 여행자라니까. 신악, 넌 어때?
네 경험이 풍부하니 너의 판단을 믿어.
맡겨줘. 얘는 티바트에서 명성이 자자한 여행자고 나는 여행자의 최고의 가이드라고. 우리라면 반드시 한운을 만족시킬 수 있을 거야. 그래 그래. 리월의 경치는 안 본 곳이 없을 테니 이번 기회에 더 멀리 가봐도 좋을 것 같아. 하지만 나라가 한두 개도 아니고 다 각자의 매력이 있는데 어디를 먼저 추천해주지? 우리 여행의 시작점이기도 하고. 좋아, 첫 여행지로 안성맞춤이네. 몬드성, 별을 따는 절벽, 바람이 시작되는 곳, 달콤달콤 닭고기 스튜. 빠짐없이 적어주자.
내가 뭐 도울 건 없을까? 응, 그럴게. 고마워, 페이몬. 그리고 여행자도.
천하는 태평하고 만물은 새로워지니 그야말로 좋은 시절이구나.
한운, 역시 여기 있었구나.
아, 너희로군.
기분이 좋아 보이네. 아, 맞지? 이제 화 풀렸지?
하, 이 몸이 그런 소인배로 보였더냐. 신학에게 이야기는 들었다. 좋은 곳을 골라주었더구나. 별을 따는 절벽이라 좋은 이름이야. 이곳의 바람은 오장산과 달리 더욱 경쾌하고 여유로워. 둘 다 마음에 든다.
히히, 마음에 든다니 다행이야. 힘들게 올라왔는데 마음에 안 들면 어쩌나 걱정했거든.
힘들게? 나는 바람을 타고 하늘을 날아 천리를 내려다볼 수 있다. 여기 오는 건 간단한 일이지. 하물며 절벽 밑에서 올라오더라도 바람을 타고 몇 번 뛰어오르면 정상에 닿는데 힘들 게 뭐가 있겠느냐.
맞다. 한운은 커다란 선조였지.
무엄하구나. 다 들린다.
아, 그게 내 말은 진군의 능력은 감히 따라하지도 못할 만큼 대단하다는 뜻이었어. 여행자만 해도 그래. 우린 여기 처음 왔을 때 엄청 고생해서 겨우겨우 올라왔거든.
<laughs> 그렇게 겸손할 것 없다. 예전은 예전이고 지금은 지금이지. 내 눈은 틀린 적이 없다. 너는 재능이 뛰어나니 이제 등반 같은 건 손쉬운 일 아니더냐.
그나저나 왜 한운 혼자 왔어? 가무랑 신학도 같이 올 줄 알았는데.
이상할 게 있나? 다들 각자 할 일이 있지 않느냐. 하물며 그 어린 수옥조차 시간을 허비해선 안 된다며 수행에 임하고 있지. 뭐 홀로 느긋하게 노니는 것도 좋다. 이 몸은 본디 구애받지 않고 자유로운 성정이니.
협객다운 품격이네.
그런가? 참, 너는 폰타인의 사진기를 잘 다룬다지? 모처럼 여기까지 나왔으니 몇 장 찍어주겠느냐? 화면거리는 이미 조정해두었으니 저 멀리 서서 장치만 누르면 된다. 다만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혹 의견이 있느냐? 그럼 이렇게 하마. 어때? 머리가 흐트러지진 않았지? 그래, 나도 준비 다 되었다. 다 찍은 게냐? 어디? 음, 잘 나왔구나. 수고했다. 자, 이번엔 내가 너희 둘을 찍어주마.
정말? 우리도 찍어주는 거야?
방금 들어보니 이곳에 추억이 많은 듯 하던데 오늘 다시 오니 감회가 새로울 테지. 이 순간의 기분을 사진으로 남겨두면 다시 꺼내볼 때마다 오늘의 감정을 떠올릴 수 있을 게야.
우와, 그렇겠네. 우리도 가서 찍자. 부탁할게, 한운.
오, 이 사진기는 정말 정교하군. 풍경을 참으로 선명하게 담아내. 페이몬, 찍기 전에 입가부터 닦거라.
어? 아, 아침에 쿠키를 먹고 제대로 안 닦았나?
자, 절벽에 서니 기분이 어떠냐? 뭔가 떠오르는 거라도 있느냐? 어떤 표정을 지을지 정했으면 곧 장치를 누르마.
응, 응. 첫 느낌이 중요하지.
되었다. 음, 내가 예상하던 대로 잘 나왔구나.
어디 어디, 나도 볼래. 아, 음, 이거 봐.
무슨 문제라도? 매일같이 티바트 각지를 누비는 너에겐 어떤 절경도 일상이 아니더냐. 여정에서 느낀 감정이 가장 중요하지.
그치만 네 사진엔 멋들어진 풍경이 선명하게 찍혀있잖아. 우리랑은 다르게.
상황이 다르니까. 나의 목적은 애초부터 경치를 즐기는 것이었다. 초행이니 풍경을 새기는 것이 당연하지. 게다가 풍경이 보이지 않으면 그 두 놈이 바로 알아채지 못할 것 아니냐. 흠, 내가 저들 없이 얼마나 즐겁게 다니는지 보라지. 자, 오늘은 즐거웠다. 나는 여행 책자를 따라 여행을 계속할 생각이니 걱정 말거라. 너희도 볼 일이 있으면 편하게 가거라. 굳이 동행할 필요는 없으니.
한운, 또 만났네.
조용!
응? 왜 그래?
저기 비둘기들이 달아나지 않도록 조심하거라. 벌써 반나절이나 기다렸으니 이번에는 꼭 성공해야 해.
한운도 쇠고기를 먹고 싶은 거야?
황당하군. 나는 결코 무고한 생명을 해하지 않는다. 사진 찍을 기회를 엿보고 있었을 뿐이야.
아, 미, 미안. 내가 생각이 지나쳤어.
그래, 네가 돕는다면 든든하지. 뒤쪽 건물의 거대한 풍력장치와 다리 위 비둘기를 함께 담고 싶구나. 너라면 어려운 일은 아닐 게다. 이번엔 어떤 자세를 취할까? 그럼 이렇게? <laughs> 풍력장치와 비둘기도 화면에 담겼느냐? 흠, 내 위풍당당한 모습은 언제나 놀랍게 그지없거늘. 그럼 이건 어떠냐? 그래. 되었나? 어디 보자. 좋군. 역시 훌륭해.
한운, 요즘은 어디 놀러 다녔어?
네 여행 책자를 따라 바람이 시작되는 곳에 갔었다. 녹음이 우거지고 거목 사이로 지혜로운 바람이 맴도는 것이 그야말로 축복의 땅이더구나.
히히, 책자에 적힌 곳은 전부 우리가 좋아하는 장소야. 거긴 시원해서 낮잠 자기 딱 좋지.
다른 곳도 전부 사진으로 찍어두었다. 자,
어디 보자.
대충 알겠긴 한데 풍차국화를 뭐 이렇게 크게 찍었어?
이건 클로즈업이라는 것이다.
그럼 이 흐릿한 건?
이 역시 내가 의도한 분위기니라.
그래, 또 있어?
몬드성의 현지 음식을 맛보았지.
우와, 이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어. 사진 너머로 향기가 풍겨오는 것 같아.
이것은 조감도다.
왜? 어떻게 이 각도로 찍었어?
구름 위로 날아오르면 되지.
말 그대로 조감도네.
그래, 너의 여행 책자 덕분에 이국 땅을 막힘없이 누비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 아직 시간이 이르니 마음 가는 대로 더 돌아다녀 볼까 한다. 책자가 있으니 내 걱정은 말거라.